다시 반환하셔서 반대편 지금 해지고 있는 곳 웨스틴 조선 호텔 가시면 또 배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, 예. 하이파이. 와. 오늘 저 해운대 걷기대회 참석하신 거예요?
도장을 두 개 찍고 오시고 도착하셔야 완주가 인정이 된다는 점 전해드리고요.
어, 누구랑요? 어? 부모님이랑 같이, 어, 어느 동네에서 오셨어요?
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은 일 등이 목표가 아닙니다.
해운대구 사세요. 아, 그래. 오늘 이거 처음 하시는 거예요.
우리 친구분들, 가족분들, 연인분들 함께 해주셔서 좋은 시간, 그리고 편한 시간 가지라고 오늘 만든 시간이니만큼 우리 일 등이 목표가 아니라 우리 완주로 함께 좀 힐링을 느낀다는 목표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오늘 어떤 마음으로 왜 오신 거예요? 놀려고? 부모님이랑 같이 끝나면 뭐 먹으러 갈 거예요? 뭐 먹을 거예요? 아직 몰라요. 아, 그럼 오늘 몇 등 할 자신 있어요?
일 등!
아, 일 등요! 진짜 좋습니다. 그러면 일 등을 하기 위해서 화이팅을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힘차게 하세요. 하나, 둘, 셋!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우리 해운대구 참 좋죠? 예, 해운대구 주민이죠? 예, 우리 해운대구 많이 많이 홍보해 주세요. 아, 어느 학교 다니세요?
해림초등학교.
힐림? 해림초등학교 몇 학년 몇 반?
삼 학년 육 반.
아, 우리 해림초등학교 삼 학년 육 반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마칠게요. 일 등 하세요. 화이팅! 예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